안녕하세요, 리얼대리입니다. 금일은 2020년 5월 12일 수요일입니다. 네, 저는 오늘도 산책을 나왔습니다. 안녕. 오, 날라다니다. 우와. 너의 정체는 뭐니? 청설모? 아이고. 대리기사님들이 보는 채널 리얼대리튜브 채널입니다. 저는 지금 출근했고요. 현재 시간이 17시 5분이네요. 아, 오늘 바람이 많이 붑니다. 좀 쌀쌀할 것 같은데요. 이틀 연속. 예, 저는 이제 5년차 된 대리운전 기사인데요. 저는 가방을 안 갖고 다닙니다. 최근에 보면은 가방 매신 기사님들이 많이 계신데, 낮에 탁송도 하고 하시느냐고 이렇게 가방 같은 것도 많이 메고 다니시고, 뭐 기타 필요하신 거 많이 놓고 다니시겠죠. 직장인 투잡분도 계시고, 뭐 자영업 투잡분도 계시니까. 전에는 가방을 뭐 이렇게 조그마한 가방을 메고 다니는데요. 최근에 또 유튜브까지 촬영하면서 이렇게 가방을 메고 다녔는데, 이제 여름이 되면 가방이 필요하죠. 가방이 필요한데 아직까지는 날씨가 선선하니까 외투를 걸쳐서요. 외투를 걸치면서 이제 그 외투 주머니에 넣고 다녀도 되니까 가방을 안 갖고 다닙니다. 제 오른쪽 주머니에는요, 그 외투 포켓 주머니에는 그 삼성 보조 배터리 1000짜리죠. 용량이 1000 되는 거, 이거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거 하나면은 뭐 다음날 아침까지 충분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케이블, 차에서 차량하고 이 보조 배터리에 쓰는 케이블 오른쪽 주머니에 넣어 다니고요. 그 오른쪽 주머니 밑에는 예, 그 제 블루투스 QCY 5죠. 예, 블루투스 이어폰. 양쪽을 다 끼면은 어지러워 가지고 예, 어지러워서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한쪽만 번갈아 가면서 충전하면서 한쪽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괜찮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두 개를 넣고 다니는데, 하나는 <laughs> 이거 아시죠? 예, 차량용 그 충전기 소켓입니다. 예, 요거 그 이제 운행할 때마다, 장거리 운행할 때마다 고객분한테 양해를 구하고요. 그 차량 충전기 탭에다 꽂고 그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보통 손님 차량에는 그 무선 충전기하고 제가 갖고 있는 거 이런 거는 다 있는데요. 그 C타입이 아닌 그 5핀 케이블도 뭐 있고 아이폰 쓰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저한테 맞는 케이블을 하나씩 꼭 들고 다녀야 됩니다. 예, 들고 다녀야 되고요. 오른쪽은 예, 바지에 지갑 넣고 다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 그 이쪽에는 이제 제 차량 막대기 하나 넣고 다니고 있습니다. 예, 길다랗게 되는 차량 막대기 하나 넣고 다니고 있고요. 그러니까 가방이 필요 없더라고요. 가방이 필요 없습니다. 아, 그리고 주머니에 저 하나 또 들고 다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고요? 네, 그리고 뭐 물티슈나 휴지 뭐 이런 거는 그 웬만한 데는 이제 제가 화장실 비밀번호를 다 알아가지고요. <laughs> 그냥 그 하고요. 주로 공용 화장실에는 거의 대부분이 뭐 다 비치가 돼 있잖아요. 그리고 급하게 쓰는 물티슈는 조그마한 거 그것도 주머니에 넣고 다니고요. 오늘은 안 가지고 나왔네요. 그 다음에 또 챙길 게, 예전에는 그 젠더를 갖고 다녔는데 그 케이블 하나 챙기니까 젠더가 그렇게 필요 없더라고요. 예. 또 뭐가 있을까?
예. 최대한 대리운전하면서 최대한 장비는 적게 가지고 다녀야 좀 이렇게 복장도 좀 이렇게 좀 폼이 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는 또 전동휠까지 갖고 다니니까 그게 이제 최대한 줄이는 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가자 키트, 이제 콜 잡으러 가자.